요와썹 체대코치의 제이슨 쌤이야. 자, 지금부터 우리 제자리 멀리뛰기 기초반 23분 스킬 트레이닝을 진행을 해볼게. 자, 선생님이랑 앞으로 23분 스킬 트레이닝을 통해서 모든 종목들을 같이 훈련을 할 거니까 너희들이 앞으로 계획표를 세울 때, 아, 제이슨 쌤이랑 23분 스킬 트레이닝을 진행을 해야 되겠다. 오늘은 제멀 달리기, 그래서 1시간의 scheduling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계획들을 잘 짤 수 있도록 선생님이 23분이라는 구체적인 시간을 가지고 이제 스킬 트레이닝을 진행을 할 테니까 오늘 제자리 멀리뛰기 기초반 수업 선생님 잘 따라와야 돼. 자, 오늘 기초반 수업에서 진행하려고 하는 포인트는 총 4가지야. 결국에 우리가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필요한 도약의 모든 것을 지금 이 스킬 트레이닝 기초반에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기초반에서 도약이 잘 되어야지만 이후 공중동작 착지까지 잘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도약, 우리 다리의 힘 사용하는 거, 팔치기, 그리고 자세의 안정성, 그리고 도약의 각도까지 잘 연습을 해보자. 그래서 오늘 스킬 트레이닝을 통해서 너희들이 도약의 기초, 도약이 잘 안 된다, 내가 제자리 멀리뛰기 도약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 선생님이 이 스킬 트레이닝을 항상 참고해서 같이 선생님이랑 훈련하는 거야. 자, 선생님 요거 풀 샷으로 한번 잡아주세요. 자, 우리가 일단 스킬 트레이닝, 23분 스킬 트레이닝에 앞서 한 2, 3분 정도는 선생님이 수업 소개와 스트레칭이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0분, 10분 나눠서 이제 도약에 대한 수업을 스킬 트레이닝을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선생님이 오늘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도약에 대한 수업을 진행할 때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 체대코치 제이슨 쌤이 제자리 멀리뛰기를 잘 가르치는 이유, 잘 가르치는 방법에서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되는 포인트는 바로 제자리 멀리뛰기 도약을 하는 순서야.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전국에 있는 어떤 친구들이 제자리 멀리뛰기를 뛰어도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제자리 멀리뛰기를 뛰게 돼. 자, 이 첫 번째 방법이 무엇이냐면, 자, 우리가 제자리 멀리뛰기 도약을 할 때 상체가 먼저 숙여지는 친구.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리 멀리뛰기 도약할 때 상체가 먼저 숙여지고 그 다음에 엉덩이가 숙여진 다음에 점프하는 친구의 유형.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자, 우리가 먼저 하체, 다리가 먼저 낮춰지고 그 다음에 팔치기가 뒤로 이루어진 다음에 점프하는 친구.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제자리 멀리뛰기는 뛸 수밖에 없게 되어 있어. 그런데 선생님은 앞으로 너희들에게 제자리 멀리뛰기를 뛰는 거, 제자리 멀리뛰기의 방법을 알려줄 때 무조건 두 번째의 방법을 알려줄 거야. 왜 그런 거냐면 우리가 상체가 먼저 움직이는 제자리 멀리뛰기를 뛰게 되면 자칫 너무 찰나의 순간에 제자리 멀리뛰기 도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엉덩이를 낮추지 않고 제자리 멀리뛰기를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심지어 상체가 먼저 숙여지니까 이 우리가 욕심, 제자리 멀리뛰기를 앞으로 뛰려고 급급하다 보니까 상체가 숙여지면서 내 어깨와 머리가 앞쪽으로 이렇게 쏠려서 발 뒤꿈치가 떨어져서 어깨랑 무릎이 선생님이 항상 말하는 이 일직선이 되지 않고 어깨가 너무 앞으로 치우치다 보니까 엉덩이도 충분히 낮춰지지 않게 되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무조건 두 번째 방법으로 너희들에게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제자리멀리뛰기 동작 분석을 진행을 할 텐데, 그 이유는 단 하나야. 우리가 엉덩이를 먼저 낮춤으로써 다리의 힘을 최상으로 쓰겠다는 이야기지. 왜? 팔의 근육보다 다리의 근육이 더 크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너희들이 상체가 먼저 움직이게 되면 하체의 근육을 잘 사용하지 못할 수 있는 위험 확률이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하체에 먼저 움직이는 제자리멀리뛰기 수업을 진행한다는 거 잘 기억하고 지금부터 시작해보자. 알겠지? 자, 선생님이 첫 번째 지금부터 10분 동안은 어떤 트레이닝을 진행을 할 거냐면 다리의 힘과 팔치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한 1, 2분 쉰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자세의 안정성이랑 도약의 각도에 대한 연습을 진행할 거야. 요 포인트 기억해. 자, 그럼 우리가 간단히 스트레칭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코칭 1, 2 그리고 코칭 3, 4 수업을 진행해 봅시다. 자, 먼저 손목 발목. 하나, 둘, 셋, 넷. 영상 틀어놓고 선생님이랑 같이 지금 훈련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같이 선생님이랑 지금 실전에 같이 있다라고, 너희들 이 푸른 운동장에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알겠지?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이 영상만 있으면 너는 학교에 있던, 공원에 있던, 학원 체대입시에 있던 선생님이랑 같이 다 운동할 수 있는 거야. 선생님 잘 가르치니까. <laughs> 알겠어? 자, 무릎 앉았다 일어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10분 동안 다리의 힘과 팔치기에 해당하는 수업을 진행을 해보자. 트레이닝을. 그럼 너희들도 다 이거 핸드폰 있잖아. 요걸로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스탑워치를 키는 거야. 자, 지금부터 10분 동안 진행을 할 거야. 자, 시작! 자, 첫 번째 트레이닝은 다리의 힘. 우리가 제자리 멀뛰기에서 이 다리의 힘을 100% 다 사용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진행을 할게. 자, 우리가 코칭 수업에서도 너희들이 현장 강의나 이후 스튜디오 강의에서도 들으면 좋긴 하겠지만, 우리가 다리의 힘을 100% 사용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개념, 그 원리는 무엇이냐면 가슴을 펴서 기립근이 안정화된 상태에서 엉덩이를 낮춰야지만 다리의 힘을 100% 사용할 수 있다는 포인트야. 그래서 우리가 스킬 트레이닝을 진행할 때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우리가 제자리 멀뛰기는 손을 뒤에서 앞으로 칠 거기 때문에 손을 뒤에다 위치시켜 놓고 이 상태에서 가슴을 펴서 엉덩이를 낮췄다가 일어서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자리 멀뛰기에 이제 다리의 힘을 사용하는 연습을 지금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는 거야. 자, 준비. 12개 3세트 진행할게. 제멀 스쿼트, 제이슨의 제멀 스쿼트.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가슴을 펴야 돼. 넷. 선생님이랑 같이 잘 따라와. 다섯, 여섯. 가슴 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다리 좀 풀고. 선생님처럼 계속해서 너희들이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다리 힘을 사용할 땐, 아, 가슴을 펴서 엉덩이를 낮춰야 되는구나, 이 포인트를 계속 생각하면서 선생님이랑 따라와야 돼. 알겠어? 자, 다리 힘 좀 풀고. 그리고 한 가지 포인트는 우리가 엉덩이를 낮출 때 호흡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후 내뱉는 호흡법을 진행하면 더 좋다. 자, 준비. 자, 가슴 펴고 엉덩이 낮춰야 된다는 거. 시작. 하나, 둘, 가슴 펴야 돼. 선생님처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다리 좀 풀고. 그래서 이 동작을 우리가 3에서 5세트 정도를 진행할 건데, 일단 우선 3세트를 먼저 진행을 할 거야. 자, 다리 좀 풀고. 그렇지. 선생님 잘 따라와야 돼. 우리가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다리 힘을 사용하는 건 뭐다? 가슴 펴서 엉덩이를 낮추는 거다. 요 포인트 까먹으면 안 돼. 좀 이따 이제 자세 안정성, 그리고 도약의 각도 할 때도 꼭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춰야 된다는 거 까먹으면 안 돼. 자, 마지막 3세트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가슴 펴서 엉덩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우리는 그럼 지금 가슴 펴서 엉덩이를 그 찰나의 순간에 도약하기 위한 연습을 지금 제멀 스쿼트를 통해서 구분 동작 연습을 한 거야. 자, 이제는 우리가 다리 좀 풀고 팔치기랑 연결하는 트레이닝을 좀 진행을 해볼게. 너희들이 지금 선생님 따라오면서 호흡이 벅차듯이 선생님도 똑같아. 선생님도 선생님의 근력에 맞게 훈련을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힘드니까 우리 같이 좀 열심히 파이팅 해보자고. 알겠지? 자, 지금 오케이. 자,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하고 있는데, 자, 다리 좀 풀고. 자, 이제는 우리가 다리의 힘과 팔치기를 같이 연결해 가지고 할 거야. 그게 어떤 포인트냐, 바로 요 포인트야. 자, 가슴 펴서 엉덩이를 낮췄다가 이제 팔치기를 할 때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되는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손가락 끝에 힘을 빼야 된다는 거야. 손가락 끝에 힘을 빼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손가락 끝에 힘을 빼야지만 팔치기를 진행할 때 어깨 근육에 힘이 개입되지 않아서 팔을 뒤에서 앞쪽으로 강하게 칠 수 있게 되는데, 손가락 끝에 힘이 빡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팔치기가 굉장히 큰 각도로 치지 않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손가락 끝에 힘을 빼면서 이제 다리 힘과 팔치기를 같이 연결하는 점프 동작을 연습해 볼 거야. 자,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잘 봐. 자, 가슴 펴서 엉덩이를 낮춘 상태에서 손가락 끝에 힘을 빼고 그 상태에서 점프. 하나. 오케이, 알겠어? 자, 지금부터 한번 선생님이랑 12개 3세트를 진행을 해볼게. 또 선생님의 옷을 좀 집어넣고, 자, 준비. 손가락 끝에 힘을 빼야 돼. 팔치기에서 너희들 꼭 기억해야 되는 포인트는, 자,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추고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다리 좀 풀고. 그래서 너희들이 이 트레이닝을 진행할 땐 꼭 손가락 끝에 힘을 빼서 팔치기를 해야 된다는 거, 요 포인트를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다리 좀 풀고. 그래서 아무래도 호흡 좀 하고, 너희들도 지금 힘들듯이 선생님도 호흡이 굉장히 벅차다. 자, 너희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바로 이거야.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추고 손가락 끝에 힘을 빼면서 점프해야 된다는 거. 알겠어? 자, 2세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 자, 준비. 자, 하나, 둘, 손가락 끝에 힘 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다리 털고.
굉장히 다리 힘과 팔치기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지. 맞아, 맞아. 우리가 지금 이 과정을 통해서 다리의 근력과 상체의 근력을 같이 키우는 거야. 오케이, 다리 좀 풀고. 23분 트레이닝이 진짜 쉽지 않아. 그래서 이것만 우리가 꾹 참고 23분 트레이닝 진행하면 제자리 멀리뛰기에 필요한 도약의 힘은 다 기를 수 있어. 다리 좀 풀고. 자, 마지막 세트. 호흡 좀 하고. 자, 준비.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춘 상태에서 손가락 끝에 힘을 빼면서 팔치기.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good. 다리 풀고 호흡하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리의 힘과 그리고 두 번째 코칭 포인트 팔치기까지 지금 스킬 트레이닝을 통해서 훈련을 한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다리의 힘과 팔치기를 연결할 수 있는 일부 스킬 트레이닝 10분 동안 진행을 했고, 그런 다음에 선생님과 같이 1, 2분 정도 휴식을 취한 다음에, 지금 선생님도 1, 2분 휴식 취하면서 이제 물통도 들고 왔거든. 이제 너희들도 물 옆에다가 같이 놓고 2부 이제 스킬 트레이닝 코칭 3번, 4번을 같이 진행을 해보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코칭 3번은 우리가 자세의 안정성이잖아. 결국에 우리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서 이야기하는 도약의 자세를 해서 엉덩이를 가슴 펴서 낮출 때 어깨랑 무릎이 일직선이 될 수 있게끔 우리가 자세의 안정성을 가져가야 된다. 근데 이게 사실 너희들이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하체가 움직이는 먼저, 하체가 먼저 움직이는 제멀을 하면 절대로 어깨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 죽었다 깨나도 나아갈 수가 없어. 왜? 내가 그렇게 만들었거든. 근데 만약에 상체가 먼저 움직이게 되면 앞으로 내 상체가 쏠려서 어깨가 무릎보다 앞쪽으로 쏠려지고 발 뒤꿈치가 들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동작이 나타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제자리 멀티 하체가 먼저 움직이는 동작을 하면 자세의 안정성은 그냥 거저먹기다. 그냥 하면 되는 거다라는 포인트를 기억하면서 선생님이랑 자세 안정성 연습을 진행을 해보자. 너희도 더우니까 물 좀 먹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10분 동안 진행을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자세의 안정성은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팔치기 동작은 엉덩이를 낮춘 상태에서 점프를 했잖아. 자, 이제는 우리가 서 있는 동작에서 엉덩이를 낮추는 연속을 같이 연속적으로 자세를 가져가는 동작을 할 거야. 자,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서 있는 상태에서 가슴 펴서 엉덩이를 낮추면서 팔을 뒤로 치고 그 다음에 점프를 하는 거야. 알겠어? 다시 하나, 이런 식으로 선생님처럼. 자, 그러면 이제 서 있는 상태에서 진짜 제자리 멀뛰기를 하는 건데, 서 있는 상태에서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추고 수직으로 위로 뜨는 점프를 코칭 3번 훈련 트레이닝으로 진행을 할게. 자, 준비. 12개 3세트야. 자, 준비. 서 있는 상태에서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추면서 팔 뒤로 치고 점프. 자, 준비. 시작. 하나, 다시 둘. 이거는 연속으로 가져가면 안 돼. 왜냐면 우리가 다시 서야 되니까. 셋. 손가락 끝에 힘은 빼야 되겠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오케이. 다리 좀 풀고. 선생님 봤어? 어깨가 무릎보다 앞으로 먼저 나간 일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절대 없지. 있을 수가 없지. 내가 그렇게 만들었거든. 자, 이제 2세트 진행해보자. 너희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손가락 끝에 힘을 빼면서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추면서 손 뒤로 치고 점프야. 이걸 그냥 앞으로 뛰면 제자리 멀뛰기 점프야. 오케이? 자, 준비. 시작. 하나. 근데 이거 점프할 때 왜 체공 시간이 달라? 너랑 나랑? 내가 갖고 있는 근력의 크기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꾸준히 계속 운동을 진행을 해서 근력을 키워야지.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슬슬 이제 입질 온다. 너도 오지? 하지마 끝까지 해야 돼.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다리 풀고. 좋아, 좋아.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 기억해야 되는 건 손가락 끝에 힘 팔치기, 그리고 가슴 펴서 엉덩이가 먼저 낮춰지면서 팔을 뒤로 쳐야 된다. 절대로 상체가 숙여지면서 엉덩이를 낮추면 안 돼. 자, 우리 마지막 세트야. 파이팅 해보자. 힘내. 이 더위도 막상 하니까 그렇게 안 더워. 파이팅해. 자, 준비. 자, 지금 코칭 3번 어깨 무릎 일직선 연습하는 거야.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입질 온다. 아씨, 물 한 모금 먹고 해. 와, 씨. 다섯인데 힘들. 야, 3세트 다섯에 힘드네. 너도 힘드냐? 나도 힘들어. 가자, 우리 대학을 위해서, 우리의 목표를 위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9. 너무 좋아. 운동하는 느낌 너무 좋아. 야, 근데 이 자세를 하면 할수록 막 체공 시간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지 않냐? 처음 거보다? 선생님도 느꼈는데 너희들이 안 느껴질 리가 없지. 그제? 가는 거야. 인생 뭐 없어. 가다 보면 만점이 돼 있는 거야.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공중동작이랑 착지로 연결하기 위한 제멀 점프, 도약돌 이제 앞쪽으로 보내는 점프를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23분 스킬 트레이닝, 제자리멀리뛰기 기초반 도약의 제자리멀리뛰기 23분 스킬 트레이닝을 마치도록 할게. 자, 이젠 똑같아. 우리가 코칭 3번 자세의 안정성을 위해서 가슴 펴서 엉덩이 낮추면서 팔 뒤로 쳤다가 위로 점프했잖아. 요걸 이제 앞으로 점프하는 거야. 지금은 공중 동작에서 필요한 무릎 당기기, 발 뒤꿈치 앞으로 보내기는 심화편, 실전편에서 진행을 할 거야. 지금은 우리가 도약 연습해서 이제 몸의 중심을 앞으로 보내는 연습만 진행하고, 요게 이제 트레이닝 되면 실전편, 심화편으로 가서 내가 무릎 가슴 쪽으로 당기고 발 뒤꿈치 앞으로 멀리 보내는 연습을 진행하는 거지. 내가 만약에 남자 기준 260, 여자 기준 210이 넘지 않는다면 지금 이 기초반 수업을 굉장히 많이 집중해 줘야 돼. 알겠어? 이걸 많이 해야 돼. 그래야지만 몸의 중심 앞으로 멀리 보내니까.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코칭 3번에서 이제 내 몸을 앞으로 보내는 거야. 선생님 여기서 여기 뛰면 잡히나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공중동작이랑 이제 실전편 가면 많이 할 거기 때문에 6개만 진행할게. 6개 3세트. 오케이, 알겠어? 자, 준비. 자, 똑같아. 이제 앞으로 가는 거야. 자, 선생님 동작 한번 봐봐. 이렇게 앞으로. 지금 무릎 가슴 쪽으로 당기고 발 뒤꿈치 앞으로 보내는 거 안 해. 그냥 내 도약만 하는 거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다리 좀 풀고. 그래서 지금 트레이닝을 너희들이 2세트, 우리가 이제 공중동작이랑 실전편에서 공중동작을 착지해서 이제 내 몸을 앞으로 멀리 보내는 연습들을 거기서 계속 가져갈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도약에 결국에 자세 만드는 거에 포커스를 맞췄다는 거 포인트를 잡으면서 코칭 4번 도약의 각도를 위한 내 몸을 앞으로 보내는 거 6개 2세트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거야. 자, 이제 마지막 세트 가자. 준비. 하나. 이제 조금 조금씩 앞으로 더 멀리 가는 거야. 두 번째 세트엔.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good. 좋았어. 물 한 모금 먹어. 운동 끝났잖아, 오늘. 23분 운동 끝났잖아.
이거 close로 한번 잡아주세요. Close로. 자, 선생님이 지금까지 제자리멀리뛰기 기초반 도약에 필요한 선생님이 말하는 오류 범위가 적은 다리가 먼저 움직이는 제자리멀리뛰기 도약에 대해서 배웠어. 그래서 너희들이 이 자세 도약이 완벽해지고 힘이 기르면서 여기서 그냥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발 뒤꿈치를 앞으로 보내면 제자리멀리뛰기 끝이야. 결국에 내가 순발력 있게 정지된 상태에서 내 몸의 중심을 얼마큼 앞으로 멀리 보낼 수 있느냐가 제자리멀리뛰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기초반 도약이 안 된다면 공중동작 착지를 아무리 잘해도 만점을 갈 수 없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가 제자리에서 내 몸의 중심을 멀리 보내기 위한 도약의 하체의 근력과 상체의 근력을 위해서 기초반 트레이닝 하루에 진짜 한 3번은 진행해줘야 된다. 월수금, 화목토. 알겠지? 화이팅!